이번 시간은 정상인에서부터 당뇨 전 단계 그리고 당뇨병까지 당을 기준으로 어떻게 진단을 내리고 또 여기서 나오는 다양한 용어에 대해서 같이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당뇨병은요, 소변에서 당이 검출되는 상태인 거죠. 원래는 이 혈중의 포도당이요, 혈관을 타고 전신을 떠돌아다니다가 신장에 도달하게 되고 신장에서 여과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일부가 소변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신장에서 여과가 됐다고 다 버리는 게 아닙니다. 아깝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환수시키는 시스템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재흡수입니다. 다시 살리는 기회를 주는 거죠. 그래서 혈중으로 데려옵니다. 특히나 이 포도당 같은 경우는요, 재흡수가 100%에 달합니다. 그런데 당뇨병과 같이 혈중 포도당이 조절이 안 돼서 지나치게 많은 양이 신장을 통해서 여과가 되면요, 자, 이 재흡수도 한계가 있겠죠. 한계치를 넘어설 정도로 많은 양의 포도당이 이렇게 이제 넘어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최선을 다해서 환수를 시키겠지만 한계치에 도달하게 되고 결국 일부는 소변으로 최종 배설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 소변에서 당이 검출이 되는 거죠. 아, 혈중 포도당이 조절이 안 되면 이렇게 소변에서 당이 검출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혈중 포도당을 기준으로 우리가 이제 정의를 내리는데요. 첫 번째, 어떤 게 있냐면요, 공복혈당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사람이 밥을 바로 먹지 않더라도 우리가 굶은 상태에서도 적정 수준의 당이 유지가 돼야 되겠죠. 자, 보통 8시간 이상 기준으로 하는데요. 정상인에 비해서 아무래도 어떤 기준치, 이 공복혈당이 높게 유지가 되는 게 당뇨병이겠죠. 자, 두 번째가 우리가 이제 75g이라고 하는 이 포도당을 기준으로 먹여봅니다. 그러니까 경구로 섭취를 시켰을 때, 그리고 이제 투여 후 2시간 뒤에 혈당을 측정합니다. 만약에 정상인의 경우에서는요, 이 75g을 섭취하더라도 빠르게 처리가 가능할 텐데 당뇨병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처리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정상인에 비해서도 2시간 후 혈당이 높게 유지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헤모글로빈 A1C, 다른 말로는 당화혈색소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우리가 적혈구가 있죠. 적혈구에는 이 혈색소가 있습니다. 혈색소에 당이 결합할 수 있는 자리가 있거든요. 자, 이 적혈구도 혈중에 떠돌아다니고 포도당도 혈중에 떠돌아다닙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이제 높을수록 적혈구에 많이 달라붙을 거고요. 결국 이렇게 당이 붙어있는 적혈구의 전체 퍼센트가 점점 증가하겠죠. 아무래도 당이 잘 조절되지 않는 당뇨병 환자의 경우는 이 당화가 된, 당이 결합된 적혈구의 비율이 증가될 겁니다. 그리고 이 수치는요, 아무래도 적혈구의 수명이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보통 2, 3개월 정도의 평균적인 혈당 수치를 반영한다라고 합니다. 자, 제가 자세한 거는 이미 당화혈색소 시간에 단독 영상을 제가 올려놨기 때문에 그걸 좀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세 가지 정도의 당 수치를 기준으로 이렇게 진단을 내리는구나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좀 더 이제 쉽게 제가 그림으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네, 9개의 섹션으로 빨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공복 혈당이죠. 공복 혈당을 Y축에 둘 거고요. 단위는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입니다. 그리고 75g을 경구로 부하를 거는 거죠. 한번 처리해봐라 라고 한번 주는 겁니다. 짐을 딱 주는 거고 잘 견뎌내는지를 보는 거죠. 그래서 2시간 뒤에 혈당이 얼마나 유지가 되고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역시나 단위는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 자, 이 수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표현해 볼게요. 여기는 100, 126, 그리고 여기는 140, 여기는 200입니다. 자, 일단 공복혈당이나 이 당을 우리가 이제 부하를 줬어도 처리를 잘 한 거죠. 2시간 뒤 혈당이 이제 기준보다 낮게 유지가 되고 있다면 아, 잘 유지하고 있네. 여기는 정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공복혈당이 정상보다는 높게 유지가 되는 거죠. 보통 100에서 125까지 정도요. 그러니까 여기는 정확하게 말하면 정상은 100 미만이어야 되고 공복혈당이, 그리고 이 당 부하 후 2시간 혈당은 140 미만이어야 되는 겁니다. 정상. 그럼 이제 100에서부터 125까지 정도는 우리가 공복혈당 장애가 있다라고 하면 되겠네요. 공복혈당 장애. 그런데 분명히 이쪽 구간은 이 당 부하 후 2시간 혈당은 괜찮기 때문에 여기다가 단독이라는 말을 씁니다. 이건 괜찮으니까요. 만약에 이쪽에 있는 구간은 공복혈당도 이상하고 당 부하 2시간 혈당도 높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같이 존재하는 거니까 구분을 위해서 단독이라는 말을 쓰고요. 우리가 또 영어로는 IFG라는 말을 씁니다.
IFG라고 하는 건요, impaired, 그러니까 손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impaired fasting glucose고요. 그러니까 공복이라는 말이고 공복 혈당이 뭔가 장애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공복 혈당은 괜찮은데 당 부하를 걸었을 때 결국 견디지 못하는 거죠, 잘. 그래서 내당능 장애라고 합니다. 그리고 단독이라는 말 쓰면서 여기랑 좀 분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IGT라고 하는 말 쓰는데요. 요거는 impaired 똑같고요. glucose tolerance입니다. 결국 내가 견뎌보라고 딱 던져줬더니 처리를 잘 못한 거기 때문에 내당능 장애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여기는 IFG랑 IGT가 같이 있는 구간이겠죠. 자, 그 다음 만약에 공복혈당이 126을 넘거나 126 이상부터겠죠. 그리고 200을 넘거나 경구 당 부하 후 2시간 혈당, 자, 이걸 기준했을 때 이걸보다 넘으면 그때부터는 다 당뇨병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쪽 구간은 다 당뇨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상과 당뇨 사이에 이쪽을 당뇨 전 단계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쵸? 당뇨 전 단계고 여기를 당뇨라고 하면 되는데, 따지고 보면 당뇨라고 하는 거는 일단 공복혈당 기준으로 126 이상일 때 첫 번째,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200을 넘는 거죠. 이 75g을 줬을 때 당 부하를 걸었는데 2시간 후 혈당을 측정해 봤더니 200을 넘더라, 200 이상이다 라고 했을 때, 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헤모글로빈 A1C 당화혈색소 기준으로 했을 때 6.5% 이상일 때, 자, 요 세 가지 기준을 만족할 때죠. 그러니까 이거는 한 가지만 만족해도 됩니다. 그러나 일단은 얘네들 각각은 뭔가 이제 변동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 번 검사해보는 게 일단은 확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서로 다른 날 검사를 반복하는 게 아무래도 확진을 할 수가 있는 방법이고요. 만약에 이제 같은 날에 동시에 서로 다른 검사를 진행했는데 이 중에서 두 가지 이상이 기준에 만족이 된다. 그럴 때 이제 바로 확진을 하는 겁니다. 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 굉장히 중요해요. 뭐라고요? 서로 다른 날 검사를 하는 거죠. 각 1번 항목 또는 2번 항목, 3번 항목 요런 항목들은 서로 다른 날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검사를 여러 번 하는 겁니다. 반복을 해서 확진할 수가 있고, 아니면 같은 날에 그냥 이걸 이제 여러 번, 여러 개를 하는 거죠. 1, 2, 3번을 같이 하거나요. 그래서 만약에 두 가지 이상을 기준을 만족한다면 뭐라고요? 바로 확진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또 하나의 이제 기준이 숨어 있는데요. 바로 네 번째입니다. 자, 네 번째가 뭐냐면요. 당뇨병의 이 고혈당으로 인한 전형적인 증상이 있거든요. 바로 다뇨, 그리고 다음, 뭔가 이제 많이 마시고 또 많이 소변으로 배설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설명되지 않은 체중 감소, 요런 이제 전형적인 어떤 당뇨병의 증상이 있으면서 and입니다. 이건 동시에 만족이 돼야 되고요. 무작위로 그냥 이제 마구제비로 혈당을 딱 측정하는 거죠. 혈당이 그때 당시에 200을 넘는 경우, 이거는요, 그냥 요거만 딱 만족하면은 바로 확진 때릴 수 있습니다. 이건 여러 번 측정할 필요도 없고요. 이런 증상이 있으면서 이렇게 무작위 혈당을 측정했을 때 200을 넘었다. 바로 확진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는요, 이거 이제 1번은 만족하는데 또 2번 자체가 이건 또 진단 기준에 만족을 못하는 경우도 있겠죠. 자, 그럴 때는 뭐 둘 중 하나만 높거나 하나는 낮거나 이랬을 때는 재검을 하는 게 일단 맞겠고요. 그리고 이 단독도요, 제가 이제 서로 다른 날 여러 번 반복을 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떤 날은 이게 진단 기준, 뭐 예를 들면 126을 넘었는데 어떤 날은 이 사이 있거나 하는 경우도 있겠죠. 이럴 때는 이제 보통 3에서 6개월 사이에 뭐 그쵸, 임상의의 판단에 따라서 재검을 해야 됩니다. 그냥 이제 방치해선 안 되고요. 자, 그리고 다행이다, 내가 당뇨병이 아니네, 나는 당뇨병 전 단계야. 그게 아닙니다. 당뇨병 전 단계도 심혈관계 합병증 가능성이 정상인에 비해서 분명히 높고요. 이게 결국에는 방치해둘 경우에는 당뇨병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생활 개선해야 되고요. 살도 빼야 되고 뭔가 이제 자신이 달라져야 됩니다. 자, 일단 이 표를 기억하시면 제가 이제 일일이 숫자를 막 그쵸 쓸 필요가 없이 이렇게 딱 분류가 되니까 여러분도 공부할 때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주시면 좀 더 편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당화혈색소라고 하는 것도요, 그냥 막무가내로 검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표준화된 방법이 있습니다. NGSP라고 하는 인증된 방법으로만 우리가 이제 인정해 줍니다. 그런 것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이제 진단할 수 있는지. 자, 43세 남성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다음, 그러니까 계속 많이 마시고 다뇨, 그리고 이제 2개월간의 체중 감소가 6kg이나 있었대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을 내가 그냥 우리 병원에 왔을 때 외래시 혈당을 딱 측정해 봤더니 240mg per 데시리터였대요. 자, 이 사람은 당뇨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자, 할 수 있죠. 제가 이제 마지막에 네 번째 진단 기준 설명드렸잖아요. 당뇨의 이 혈당 조절이 안 돼서 고혈당으로 인한 전형적인 증상이 있고 뿐만 아니라 무작위 혈당을 측정했을 때 200을 넘겼죠. 240이니까 요럴 때는 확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보통 여러분이 이 네 번째 진단 기준을 많이 빼먹으시는데요. 126, 6.5%, 200 이런 것들은 잘 기억하세요. 그런데 또 100에서 125 사이에 있는 아까 공복혈당 장애, 그리고 140에서 199 사이에 있는 이 내당능 장애 이런 것도 많이 빼뜨시더라고요. 이런 것도 좀 꼼꼼하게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당뇨병과 당뇨병 전단계 진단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